안녕하세요. 이곳은 손흥민 선수에 대한 모든 정보를 분석하고 업데이트하는 손흥민 팬 축구 채널입니다. 에이제트 알크마르 팬들은 손흥민이 왼쪽 측면을 찢어버린 순간 경악하고 말았습니다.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은 영광의 함성으로 가득 찼고 단 세 개의 슈팅으로 세 골을 만들어낸 손흥민의 활약에 영국 현지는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사에서 이십오 시즌 유에파 유로파리그 십육 강 이 차전이 열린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육만 명의 관중은 손흥민이 단숨에 경기를 뒤집는 모습을 지켜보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경기에서 세 골을 만들어내며 토트넘의 삼 대 일 승리를 이끌었고 합계 스코어 삼 대 이로 팔 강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영국 매체들은 손흥민이 육십 미터를 질주하며 상대 수비진을 초토화시켰다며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이 흔들리고 선수들이 부진한 상황에서도 손흥민의 해트트릭급 퍼포먼스가 토트넘을 구해낸 것입니다. 경기 전 알크마르 팬들은 일 차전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한 기세를 몰아 토트넘을 꺾을 수 있다고 자신했지만 네덜란드 리그 육 위 팀의 희망은 손흥민이 왼쪽 측면에서 폭발적인 활약을 펼치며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영국 축구 전문 방송 비비씨는 손흥민이 알크마르 수비를 상대로 고도의 심리전을 펼쳤으며 그의 영리한 플레이를 집중 조명했습니다. 단순한 스피드와 기술을 넘어 상대를 농락하는 노련한 경기 운영이 인상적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토트넘은 손흥민을 중심으로 왼쪽 측면을 집중 공략했습니다. 전반 십팔 분 손흥민이 올린 날카로운 코너킥을 벨리즈가 마무리하지 못했고 이어 전반 이십이 분에는 하프 스페이스에서 올린 크로스가 골키퍼를 위협했지만 간발의 차이로 걷어냈습니다. 알크마르 팬들은 손흥민이 박스 안에서 공을 잡지 못하도록 막았어야 했다 라며 아쉬움을 토로했지만 그의 움직임은 이미 수비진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전반 이십육 분 손흥민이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알크마르가 후방 빌드업을 시도하는 순간 손흥민은 번개처럼 달려들어 강한 전방 압박을 가했고 당황한 수비수의 클리어링이 손흥민의 발에 맞고 튀어오르면서 윌슨 오도르에게 연결되었습니다. 오도르는 침착하게 마무리하며 골망을 흔들었고 현지 해설진은 손흥민의 미친 압박과 헌신이 골을 만들어냈다. 저런 단순한 상황에서 상대 수비수가 무너진 이유는 명확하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후반 삼 분 손흥민은 또 한 번 폭주 기관차로 변신했습니다. 왼쪽 측면에서 공을 잡은 그는 육십 미터를 질주하며 알크마르 수비 라인을 완전히 찢어버렸습니다. 두 명의 수비수가 필사적으로 막으려 했지만 손흥민은 양발 드리블로 그들을 무력화한 뒤 박스 안에서 제임스 메디슨에게 정확한 패스를 전달했습니다.
메디슨은 이를 감아차 득점으로 연결하며 토트넘의 두 번째 골을 완성했습니다. 비비씨 해설자 조 아트는 손흥민이 경기장에서 즐기고 있다. 그의 플레이는 정말 영리하다 라며 감탄했습니다. 영국 매체들은 손흥민의 빠른 발재간이 공간을 창출했다며 그의 스피드와 기술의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손흥민은 상대 수비가 자신을 집중 마크하는 점을 역이용해 메디슨을 자유롭게 만들었다 라며 그의 전술적 판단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후반 이십팔 분, 손흥민은 다시 왼쪽에서 마법 같은 플레이를 펼쳤습니다. 그는 제드 스펜스와 완벽한 연계 플레이를 선보였고 손흥민의 정확한 패스가 스펜스에게 연결되었습니다. 이후 스펜스의 크로스를 도미닉 솔랑케가 건드렸고 공이 다시 윌슨 오도르에게 이어졌습니다. 오도르는 깔끔한 마무리로 토트넘의 세 번째 골을 터뜨렸습니다. 비록 공식적인 어시스트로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손흥민이 공격의 시발점이 되었다는 점에는 모두가 동의했습니다. 스카이 스포츠는 토트넘의 삼각편대가 완벽한 골을 만들어냈다. 특히 손흥민과 스펜스의 정확한 패스가 돋보였다. 물론 솔랑케가 욕심을 부리지 않고 오도르에게 골 찬스를 내어준 행동 또한 칭찬받아 마땅하다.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은 그동안 지적받던 약점을 극복하고 과거의 영광을 되찾은 모습이었다 라며 토트넘의 경기력을 호평했습니다. 알크마르 팬들은 수비수들이 손흥민의 움직임에 속아 골문 근처로 몰렸고 그 틈을 놓쳤다 라며 패배를 인정했습니다. 이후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플레이를 심층 분석하며 손흥민은 양발을 자유자재로 활용하기 때문에 상대 수비수들이 그의 플레이 패턴을 예측할 수 없다. 그의 패스가 어디로 갈지, 드리블로 빠져나갈지, 슛을 시도할지 모든 것을 예측하며 대응할 수 있는 수비수는 없다. 손흥민의 가장 큰 장점은 플레이의 다양성과 예측 불가능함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다양성에 있다고 할 수 있다며 침착하게 설명했습니다. 특히 그의 육십 미터 질주는 단순한 스피드가 아니라 상대의 무게 중심을 무너뜨리는 전술적 움직임이었고 전반 삼십오 분과 사십일 분 역습 상황에서 날린 왼발 슈팅은 수비의 더블 블록에 막히긴 했지만 손흥민이 박스 안에서 공을 잡으면 경기가 끝난다는 팬들의 탄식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현지 매체 풋볼런던은 손흥민에게 십 점 만점 중 팔 점을 부여하며 윌슨 오도르의 첫 골 상황을 이끌어낸 훌륭한 전방 압박이 있었다. 주장 손흥민의 퍼포먼스에서 세 골이 모두 나왔다 라고 호평했습니다.
이어 토트넘 소식통인 토트넘 호스퍼 뉴스 또한 손흥민에게 평점 칠 점을 부여하며 최고의 기량을 되찾은 것처럼 보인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매체는 얼마 전까지 손흥민의 기량 저하를 지적하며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놀라운 헌신을 보여줬고 팬들이 가장 좋아하는 선수 중 한 명이다. 그러나 이번 시즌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경기가 많았고 그의 높은 주급을 고려했을 때 현재의 활약이 그 비용을 정당화할 만큼 충분한지 의문이다. 토트넘과 손흥민 모두 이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때가 되었을 수도 있다 라며 손흥민의 이적을 주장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 이후 태도가 급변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는 손흥민에게 팀 내 최고 평점인 구 점을 부여하며 파이널 서드에서 결정적인 활약을 펼쳤고 세 골 모두 중요한 역할을 했다 라며 극찬했습니다. 경기 후 믹스트존에서 손흥민은 팔 강까지 간 것이 중요하다. 어려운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올 수 있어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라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는 제가 혼자 해낸 것은 거의 없다. 동료들이 마무리를 잘 해줬고 마지막 과정에서 침착하게 골로 연결한 것이 팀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됐다. 모든 선수들이 각자의 역할을 최선을 다해 수행했다 라며 주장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팔 강에 임하는 각오에 대해서는 위대한 도전을 하기보다는 겸손하게 임하겠다. 한 경기를 이겼다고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은 아니다. 자신 있는 것과 거만한 것은 큰 차이가 있다. 최대한 겸손한 마음으로 상대팀을 존중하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최대로 끌어낸다면 충분히 좋은 경기를 펼칠 수 있을 것이다. 좋은 경기로 이 여정을 채울 수 있다고 믿는다 라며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특히 이날 토트넘 홈팬 육만 명은 손흥민의 질주와 압박에 열광하며 그의 이름을 연호했습니다. 한 팬은 헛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경기를 보면 그런 말이 틀렸다는 걸 알게 될 것이다 라며 감탄했고, 또 다른 팬은 포스테코글루의 전술이 엉망이었는데 손흥민이 혼자 팀을 살렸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손흥민의 경기 통계는 그의 압도적인 존재감을 증명합니다. 구십 분 풀타임 출전, 패스 성공률 칠십구 퍼센트, 찬스 생성 이 회, 유효 슈팅 일 회, 드리블 성공률 사십 퍼센트, 리커버리 이 회, 지상 경합 승률 사십육 퍼센트. 그러나 단순한 숫자 이상으로 그는 경기 흐름을 바꾸는 플레이메이커였습니다. 알크마르는 손흥민에게 완전히 농락당했습니다. 이 승리로 토트넘은 유로파리그 팔 강에 진출하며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와 맞붙게 됩니다. 손흥민의 유로파 우승을 기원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